예, 이천십팔 년을 마감하는 마지막 날에 우리 그 여당 지도부를 우리 청와대에 이렇게 모시게 돼서 아주 기쁘기도 하고 반갑기도 합니다. 어, 뭐 지난 일 년 이렇게 좀 되돌아보면 어, 남북관계의 어떤 큰 변화, 그리고 또 경제에 있어서도 사람 중심 경제를 위한 어, 여러 경제정책 기조의 어떤 대변화, 아, 이런 걸 둘러싸고 아주 정치적인 논란들이 많았던 한 해였습니다. 어, 뭐 여소야대 국면에 또 다당 구도기도 하고, 게다가 또, 어, 야당들이 사안마다 또 생각들이 다, 아, 이렇게 다 달랐기 때문에, 어, 우리 여당이 이 정국을, 어, 좀 안정적으로 이끌고, 그 다음에 또 국회에서도, 어, 이렇게 좀 성과를 내는데 많은 어려움이 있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런 가운데서도 우리 이해찬 대표님을 비롯한 우리, 어, 여당의 지도부가 우선 당을 아주 안정적으로 이끌고, 또 국회에서도 입법이나 예산에서 아주 많은 성과를 거두어 주셔서 아주, 어, 감사를 드립니다. 예, 그에 대해서, 어, 정책을 둘러싼 어떤 당정청 간의, 예, 그 협의도, 어, 뭐 과거 어느 때보다 아주 활발한 것 같습니다. 그런 당정청 간의 협의를 또 우리 당에서도 잘 이끌어 주신 것에 대해서도 감사 말씀 드립니다. 어, 새해에도, 어, 이 당정청 간의 협의는, 어, 정책에 있어서뿐만 아니라, 어, 정무적인, 어, 이 문제에 있어서도, 어, 협의가 더 이렇게 활발해져야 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오늘 지금 이 시간에 국회 운영위가 열리고 있는데, 에, 저는 뭐 우리, 어, 민정수석이 더더구나 또 피고발인 신분인데, 에, 국회 운영위 출석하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다고, 어, 그렇게 생각을 함-, 합니다. 했습니다. 에, 뭐 정치 공세라고 생각을 하고요. 뭐 그러나 그 때문에 또 국민들의 안전이나 민생에 관한 법안들이 또 발목 잡혀서는 안 되기 때문에, 어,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하지만, 그러나, 어, 국회 운영위에 출석을 하도록, 에, 그렇게 조치를 했습니다. 그렇게 국회가 원활하게, 에, 이렇게, 에, 잘 이, 이 운영될 수 있도록 우리 청와대에서도 어, 이렇게 협력할 부분은 적극적으로 어, 협력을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이 자리에서 또 새해를 맞이해서 우리가 또 새로운 각오로 어, 이렇게 또 나설 수 있도록 어, 여러분들께서 다들 어, 좋은 의견들 어, 많이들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초청을 해줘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어, 올해는 이제 지나고 나서 이렇게 정리해 보면은 정말로 우리 분단 체제 칠십 년사에서 평화 공존 체제로 넘어가는 큰 역사적 전기를 만드는데 대통령께서 남북 정상회담을 세 번이나 하셔가지고 큰 전환을 가져오셨기 때문에 진심으로 꼭 큰 대역사였다 생각을 하고 우리 최고위원님들이 우리 대통령님께 고마운 마음으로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예, 남북 정상회담, 또 북미 정상회담, 북중 정상회담 이렇게 동북아에 큰 전환이 오고 있어서 내년에는 이것이 결실을 맺도록 예, 정부에서도 그렇고 당에서도 그렇고 그 매듭을 어느 정도 짓도록 특히 다시는 그 역진하지 않도록 일정한 진도가 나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전에 이제 김대중 대통령이나 노무현 대통령께서는 임기 말에 정상회담이 이루어져서 진도가 못 나가고 이제 끝났는데 문재인 대통령께서는 일찍 시작하셨기 때문에 앞으로 삼 년 이상 그 진도가 나갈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혹시 어제 김정은 위원장 친서가 왔다고 이제 그 언론에 보도가 되는데 그 중에서 중요한 내용이 있으면 이따 말씀을 좀 해주시기 바라고요. 에, 저희 당도 지방선거에서 압승을 거둬가지고 굉장히 그 의원들도 많이 생기고 큰 당이 됐습니다. 그만큼 이제 책임감도 많이 따르는 그 당이 됐기 때문에 의원, 연수 같은 걸 통해서 의원들에게 그 정체성도 잘 인식을 시키고 교육도 하고 하는 일 금년에도 아주 매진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 경제가 여러 가지 언론에서 비판을 많이 합니다만 그래도 지표상으로 본다면은 경제 체질이 좀 나아지고 있거든요. 그 실제로 물론 그 일 분위 계층 사람들은 어렵지만 그래도 이 분위, 삼 분위부터는 조금씩 나아지고 있고 수출도 견고하게 유지가 되고 있고 또 소득도 삼만 불을 이제 넘어섰습니다. 그래서 그 시간이 걸리니까 좀 뭐랄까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않고 꾸준히 아주 정성을 들여서 그 민생 대책을 세워 나가면은 국민들도 좀 이해할 거라고 생각하고 당에서도 이제 좀 더 역동적으로 그 당을 운영하도록 그렇게 이제 하려고 어제 최고위원들 간담회에서도 그 의견들 다 이렇게 모았습니다.
예, 이제 내년에가 삼일운동 백 주년, 임시정부 수립 백 주년인데 요즘에는 삼일운동이라고 하지 않고 삼일혁명이라고 하자라는 이론들이 좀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도 이렇게 살펴보니까 삼일혁명이라는 말이 그 타당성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당에서도 좀 검토를 해서 내년도에 백 주년 행사가 잘 되도록 이렇게 하는 예, 준비를 좀 하고 있습니다. 아주 실제로 국민들이 자부심을 느낄 수 있도록 그렇게 해, 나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